거의 막 얼음이다, 얼음. 안 보여, 눈 먹네. 목 마르네, 야, 지금. 막 눈 먹네. 잘 논다. 예, 야도 눈도 잘 먹네, 니. 야. 눈도 뽀얘지지만 끓이면은 이게 전에 소백산 친구가 끓여보니까는 흙탕물 비슷하게 흙탕물 됩니다. 으차우라. 와, 씨. 개 들어갔다고 이거 했더니 내가 빠졌습니다. 푹 빠져버렸습니다. 와, 다 이까지 허벅지까지 다 젖었습니다. 집에 빨리 가야겠다. 동상 걸리겠다. 발도 안 닿고. 어휴, 씨. 오늘 여기 우리 내일이 설인데 눈이 와가 우리 동네 여기 길입니다. 와, 미끄럽습니다. 아까 저 단촌길에서 안동 의성 가다 단촌 우리 동네 들어오는데 쭉 미끄러져 봅니다. 막 그 큰 길에는 제설 작업 되는데 커브길에 트는데 야, 여도 지금 많이 미끄럽습니다. 얼었습니다. 뭐 차가 거북이 걸음합니다. 거북이 걸음. 와, 오늘 온통 눈입니다. 오늘 같은 날 뭐 스노체인 감아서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덕이는 어떻노 한번 보자. 덕인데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예, 눈이 제법 쌓입니다. 뽀삐는요 눈 온데도 뛰다니고 놀락합니다. 보이게네. 아, 한 마리 더 있네. 두 마리네. 야는 뒤에 노란 놈은 뽀삐 친구입니다. 개는 추위를 좀 타는데 덕이는 야는 거의 추위를 안 타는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눈 오고 먹을 거 없이 먹을 거 달라고 야옹야옹 갑니다. 야도 뭐 고기 달라고 먼저 갑니다. 야들은 뭐 가자 그래. 먹을 거 주게 가자. 뽀삐 가자. 봉문 지가 먼저 들어가려고 기다립니다. 요새는 안 열면 지가 막 발로 열라고 갑니다. 어이구 이놈아 봉문 열라고 지금. 가자.
가자. 먹어라. 돼지고기 먹고. 니도 먹어라. 어이구, 넙대가 크다. 이어서 물통 물고 가불통. 네, 가서 먹습니다. 오늘 눈 오가 이렇게 야들 뭐 에너지 소비가 많네 그런다 배가 고팠습니다. 예, 야도 사료 먹고 뽀삐도 사료 먹고 있습니다. 예, 소뚜껑은 아직 뜨뜻합니다. 아우, 날이 얼마나 찬동 지금. 아이고, 뽀삐 잘 먹네. 덕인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엠마, 니도 그 사료 많이 줬잖아. 그 뭐라. 야는 사료 먹고 이제 고기 더 먹으려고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까보다는 배가 덜 고픕니다. 야, 막 쫄뚝쫄뚝 미끄러집니다. 얼었습니다. 야, 야, 눈 오니까 경치는 좋습니다. 다니긴 힘들고. 이 트랙터 내 겁니다. 아예 창고가 있으면 이어놓으면 뭐 비나 이런 것도 눈이 덜 맞고 또 뭐 해도 덜 쬐고 이러면 좋은데 뭐 창고가 없어 밖에 내놨어. 자전거 뒹굴어지고. 나는 뭐 어디 가버렸노? 살았나 죽었나? 아, 저 안에 집 안에 들어앉아 있네. 그래 임마, 니 똑똑하네. 잘했다 오늘. 저 안에 밑에 만져보면 뚜뚜합니다. 지가 깔고 앉아갖고 이불하고 이런 거 앉아가. 예, 야는 안 나오고 <laughs> 들어앉아 있습니다 오늘. 이제 내오 있겠네. 반가워 나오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더가. 가자. 집으로 가자. 예, 이제 뭐 오리고기, 돼지고기, 뭐 이렇게 명태, 뭐 빼다구 이렇게 여러 개 좀 먹고 가봅니다. 야, 아이고 잘 나온다. 덕 이리 와. 옳지, 잘한다. 자, 고기 먹자. 기다려. 자, 아이고 잘 먹는다니. 자, 빵도 좀 먹고 해라. 자, 빵 먹고. 그 앞에 있네. 돼지고기. 자, 돼지. 야는 그냥 주는 것보다 이래 찾아 뛰다니면서 먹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. 그냥은 안 먹어도 이래 족보 뛰 족보만 지가 이래가 먹는다 생각하고 먹습니다. 자, 돼지고기 빼다기 한 개 물고 이제 가자. 자, 들어가. 빼다기 한 개 물고 산책 가자. 어휴.
자, 가자. 가고 싶어가 난리입니다, 난리. 야는 이래가 앉아라 가면 앉는 척 합니다. 땅이 바닥이 눈이나 얼음이나 막 이러면 앉는 척하고 일라 봅니다. 더 앉아. 더 앉아. 가자. 앉아. 앉는 척 할 겁니다, 지금. 야! 빼다고 먹느라고 정신없네. 앉아. 들어가. 앉아. 벌벌벌벌벌 떠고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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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는 척하고 일라 봅니다. 앉는 척하고 일라 버려. 기지개 켜고. 가자. 어디 가노니? 잘 논다. 엄마. 아이고, 잘 간다. 예, 개날 가는 길입니다. 여는 눈이 또 아까보다 한 10cm 되겠네. 푹 빠지네, 발이. 야, 야는 이 앞에서 또 뛰어옵니다. 에이, 들어가. 옳지, 옳지. 가자, 가자. 배하고 거의 뭐 다 눈 묻혀갖고. 가자, 들어가, 가자, 가자. 옳지. 가는 뭐 뛰다니기만 하면 좋습니다. 뛰다니기만 하면. 어머, 막 뒹굴해지고 브레이크 잡고 뭐 드리프트 하나 드리프트. 아이고, 뭐 잘 간다. 야, 눈이 좀 쌓이고 눈 오니까 확실히 한 배로 더 힘은 드네. 들어가! 예, 우리 동네도 눈에 덮였습니다.
거의 막 얼음이다, 얼음. 안 보여, 눈 먹네. 목 마르네, 야, 지금. 막 눈 먹네. 잘 온다. 예, 야도 눈도 잘 먹네, 니. 야. 눈 또 뽀얘비지만 끓이면은 이게 전에 소백산 친구가 끓여보니까는 흙탕물 비슷하게 흙탕물 됩니다. 으쳐라. 와, 씨. 개 들어갔다고 이거 했더니 내가 빠졌습니다. 푹 빠져버렸습니다. 와, 다 이까지 허벅지까지 다 젖었습니다. 집에 빨리 가야겠다. 동상 걸리겠다. 예, 개가 아니고 내가 빠져버렸습니다. 지금 초리 이까지 허벅지까지 빠져버렸습니다. 다행히 몸은 다 안 젖고 일단 허벅지까지 다 빠졌습니다. 아이고 초리. 지금 뭐 뛰어가야겠습니다. 지금 발이 지금 보통이 아닙니다. 내 발이. 아이고, 방금 빠졌는데도 막. 야, 나는 정말 막 뛰다니길래 얼음이 분명히 얇았는데 괜찮을 줄 알았디. 얼음이 막 허벅지하고 엉덩이까지 많이 젖었네. 다 젖어버렸네. <laughs> 어이, 추워라. 아, 좀 뛰어야 된다. 아우, 발 시려라. 빨리 뛰어가가 옷 갈아입어야 된다. 어우, 큰일 났네. 이제 덕인 집에 좀 데리고 갖고 해지가 여 뽀삐하고 야하고 좀 놀고 있습니다. 예, 잘 놉니다. 불 피워놓고 우리 이제 산에 산책 한번 가려고 합니다. 나왔나?
안녕하세요.
예, 야옹이하고 덕이하고도 이래 놀고 이랍니다. 덕이는 굴 껍데기 들고 뭐 저 재민도. 아이고, 오늘 그래도 눈 뜨고 바람도 제법 부는 날입니다. 어제 개하고 고양이가 내 먹이 주고 내인데 온 줄 알았지 삼촌인데 모처럼 만에 봤는데도 다 가쁩니다. 선호하는 사람이 있는도. 잘 뛰어옵니다. <laughs> 눈 쳐봐 개먹어 뭐. 가자 가자.
눈밭에서 패터데일테리어 사냥개하고 진돗개 장빈이하고 잘 놉니다. 가자, 가자, 앞으로. 헤이, 가자. <laughs> 안 질라고 막. 야, 정말 먹을 거 줄게는 막 끝까지 달거든. 머리 이마도 나름대로 영리하네. 아직 힘이 좀 밀린다, 그자? 뛰는 것도 그렇고. <laughs> 야, 두 마리 하고 친구 삼철이 하고 내하고 이래 오늘 네 명, 세 명, 네 명 갑니다. 해지도 같이 가라 했더니 뭐 뒤닫고 일하고 와가 안 가고. 가자, 가자. 에이, 가자, 가자. 가. 저기는 가자 가면 가는데 야는 계속 먹을 거 달라고. 배고프나니? 아, 기다려. 앉아. 앉아. 빈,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아니, 뭐하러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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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사람이 되는 거야. 어이. <laughs> 자, 나가. 나가. 패터데일테리어 사냥개하고 진돗개하고 잘 놉니다. 야는 아직 좀 새끼고 야는 어느 정도 좀 컸습니다. 자는 막 산이고 막 다니는데 아직 야는 길만 다닙니다. 길만. 예, 옆에 봐라, 덕이는 씨. 더가 야 좀 이제 야도 이제 숲에 좀 들어가네. 숲으로. 숲다리 돼. 우리는 작년 가을 겨울부터 원래 산으로 뭐 돌아다니는 자는 원래 <laughs> 그러고 뭐 멧돼지 한 200~300km 되는 것도 바로 쫓아가 잡으려고 하고 공격 사냥하려고 하고 따라오라 해도 못 따라오네. 따라가 봐라니. 괜찮다. 올라가 봐라. 아, 야는 아직 어려갖고 좀 사람인데 매달리고. 이제 힘냈다. 야도 두 마리가 잘 옵니다. 헤이! 가자.
가자, 가자. 예, 여긴 개날 못 뜨. 야, 저 생각보다 깊대. 저 가인데도. 발이 땅에 닿을 줄 알았더니 안 닿대. 예, 내가 빠진 흔적입니다. <laughs> 아, 시원하. 다 젖었다니까. 가보자. 근데 이거 안 들어가고 싶은데 또 들어가. <laughs> 야야야. 가자, 가자. 야. 이게 뭔 장면인가? 야는 자꾸 먹을 거 달라고 달겨들고, 야는 자꾸 놀 자꾸 달겨들고, 둘이 서로가 막 가라 가라 사람이 오지 말고 절로. 예, 둘이 잘 어울리 나옵니다. 그래, 이래 놓는데 사람하고 같이 <laughs> 내가 이래 같이 뛰 돌아다니긴 되겠나. 저 임마 빠진다 니가 임마. 예, 덕이는 얼어 눈 먹습니다. 지금 목말라 눈 먹습니다. 야도 좀 데리고 와 같이 먹어라. 야는 못 모르네. 저거 빠질 수 있는데. <laughs> 덕아 이리 와. 그거 위험해. 이리 와. 빠진다. 빠져도 헤엄 잘 치고 덕이는 괜찮습니다. 안 그러면 삼철이가 헤엄치기 때문에 내가 데리고 와도 되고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이거 바로 옆이래가 안 깊을 줄 알았더니 쑥 들어가 버리겠네. 발도 안 닿고. 어휴, 씨.
짝대기 한번 쑤셔봐라. 얼마나 깊은지.
알았어, 잠깐만. 어휴. 맞았네. 와, <laughs> 씨, 잘못했네. 네, 두 마리 잘 나옵니다. 야, 이렇게 잘 나오노. <laughs> 야는 뭐 감당이 안 됩니다. 막 둘 다. 때려 가고, 자는 막 이발 굴러가고. 야, 너희들 수영 한번 할래, 수영? <laughs> 어이, 수영 한번 할래? 어이, 어떡하노? 여, 시원하다. 삼촌이랑 어이 할래? 우리 4명 갈래, 들어갈래? 어? 여, 확실히 얼음 깨진다, 여 들어가면. 아까도 깨졌어.
저거 넘어가면 되네.
<laughs> 예. 수영하자고 삼촌이 시원하면 할까? 딴 소리 합니다. 들어갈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덕이도 저 개 자체가 자기 한 두세 배 되는 거하고 놀거든. 자기 또래는 같이 놀아주지도 않거든. 그리 나중에 되면 맞을 수 있지.
그래서 진돗개가 이게 있기네.
모르지.
요런 사냥개, 진돗개가 있잖아. 사냥개로 많이 이용된다니까.
진돗개가 더 큰 게 아니고, 아, 진돗개 크니?
그래. 그래, 저런 품종 있잖아. 완전 다 큰 거지.
그리 저건 진돗개는 앞으로 많이 크잖아.
그걸 다 컸을 때, 뭐 멧돼지 사냥 같은 이런 데 이용한다.
아. 야도 이제 숲으로 좀 들어가 보네. 안 들어가디. 덕이 따라가.
그때 덕이와 같은 저런 품종의 개는 사냥개를 이용 잘 안 하는 것 같은데. 호수들이 있잖아. 총 메고 이래 멧돼지 같은 거 잡으러 갈 때.
여우 잡고 오소리 잡고 이런 거 하는 거야. 데리고 가가 놔주고 영국이나 이런데 유럽 쪽에서
그래 전에 대구 앞에도 호수가 멧돼지를 잡는 게 그거 있긴 해. 요런 진돗개나 요런 진돗개 비슷한 있잖아.
큰 거.
그래. 그런 걸 갖다가 서너 마리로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잡아보다.
사냥개는 크대. 저는 또 못 들어가네. 저뭐 하여튼 아직은 길에밖에 못 노네.
엄청 크진 않아. 그냥 진돗개 다 크는 거 정도 크게 있잖아.
어허.
내일이 설인데 사람도 설이 전에 또 신나고 개도 신납니다. 친구 만나가 이래 놀고 설이 좋긴 좋은 모양입니다. 해지가 9월달에 더 야르 될 거 같다. 늘었네. 또 원래 운세도 고양이가 들어오디 안 나가네, 뽀삐가. <laughs> 그래 또 식구가 늘. 어휴, 점프력 뛰긴 아직 더 덕이가 더 잘 뛴다. 그자? 나중에 되면 이제 어휴, 야 임마 다쳐. 걔는 그런 것도 없어. 아따 바람 많이 분다. 목마르다. 눈 먹고 따라와봐 이칸다 정말. 야, 이거 눈이 도대체 얼마나 왔노? 와, 씨.
요 동네 이래 의해 볼짝이로.
어휴, 쑥 어떡하보네. 한 40cm는 안 될라? 넘나? 50까지는 안 될라? 어휴. 이거 뭐 기분 산에 진짜 갔을 때 눈 온 거 좋아버렸네요. 희한하네. 이건 뭐야, 일래. 야도, 아, 그거 좋다, 그자. 텐션이 좋다, 야도 힘이. 고양이도 그렇고, 야도 그렇고. 이제 배부르면 뛰놀고, 또 그 다음에 자고, 또 달락하고, 또 계속 반복. 뛰놀고 자고, 눈 먹습니다. 야, 야도 눈 먹을 줄 아네. 배웠나? 덕이 눈 잘 먹는다. 목마르면. 가버렸다.